4억이 넘는 대규모 용역들이 경쟁 입찰에서 계속 실패를 합니다. 그래서 수의계약으로 진행이 되는 그림으로 가죠. 이 경쟁 입찰이 반복적으로 유찰되고 입찰 시스템에서 내재된 그 심각한 문제점이 있어서 이러는 건지 왜 이유가 뭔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? 그 입찰이 자꾸만 유찰이 된다고 하면은 여기 보니까 그 2년 동안 동일 용역이 공무원 등 단체보험 가입 2년 연속 유찰 후 수의계약. 그런데 그 다음에도 동일한 방식으로 처리를 했거든요. 왜냐하면 작년에 유찰을 겪었으면 올해는 입찰 조건을 좀 변경을 좀 해주시던가 예산을 좀 재산정을 좀 해주신다던가 아니면은 적극적으로다가 보험사 이제 적극적으로 좀 참여하는 보험사를 독려를 해갖고 참여시키다던가 이랬으면 좋겠는데 변함이 없다고 하면 아, 왜 그러지? 하고 의혹이 생길 수도 사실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개선 노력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, 의원님 말씀 공감하고요.
24년도에 홍천군 시설관리공단 설립 타당성 예비검토 연구용역 3,500만 원 정도. 근데 사실은 이 시설관리공단에 대한 부분은 엄청 저희 홍천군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또 예산구 규모 장차했을 때도 좀 감안했을 때 매우 중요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이 이유가 여성기업이라는 이유만으로 수의계약이 됐어요. 그러니까 여성기업이 뭐 능력이 없다는 소리는 아니지만 뭐 공개 경쟁을 해갖고 한 게 아니라 여성기업이라서 입찰이 됐다. 이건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?
도시경영연구원에서 이제 저희가 예비 타당성 검토를 이제 용역을 맡아서 했었는데 이 업체에서 이런 이 업무를 많이 처리한 노하우 경험이 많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업체를 선정해서 저희가 수의계약을 진행했습니다.
그래서 여성기업 뭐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해주셔야 되는 건 맞는데 좀 저희가 수의계약 그러니까 전부서에서 발주하는 그 일정 금액 이상 용역들이 있잖아요.
네. 네.
사실은 그게 보고서만 생산되고 캐비넷 속에 들어가거나 실제 정책으로 반영 안 되는 것들이 엄청 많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좀 그 실효성이라던가 효율성이라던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실은 심각하게 고민하고 용역을 처리를 하든 뭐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근본적인 관리 방안을 좀 만들어 주십사 당부를 좀 드리겠습니다.